외로울 땐 혼자 걷고요, 슬퍼지면 혼자 울어요. 지친 촛불처럼.
안녕하세요. 가수 정동원입니다. 보일 듯 말 듯 가물거리는 안개 속에 쌓인 길, 잡힐 듯 말 듯 멀어져가는 무지개와 같은 길, 그 어디에서 날 기다리는지 불러보아도 찾을 수 없네. 그대여 힘이 돼주어 나에게 주어진 길 찾을 수 있도록 그대여 길을 터주어 가리워진 나의 길. 이리로 가나 저리로 갈까 아득하기만 한데 이끌려가듯 떠나는 이는 제자리를 찾았나. 손을 흔들며 떠나보낸 뒤 외로움만이 나를 감쌀 때 그대여 힘이 돼주어 나에게 주어진 길 찾을 수 있도록 그대여 길을 떠주오 가리워진 나의 길, 가리워진 나의 길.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여러분 인사 먼저 올리겠습니다. 어, 여러분 오늘 너무 많은 분들 이렇게 채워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가수 정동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어, 날씨가 갑자기 좀 이제 겨울이 빨리 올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굉장히 추워졌어요. 여러분 좀 얇게 입으면 안 되고 이럴 때 두껍게 입으셔야 됩니다. 저도 지금 얇게 입고 막 밖에 싸러 다니다가 저 <laughs> 지금 코감기 걸려가지고 <laughs> 여러분 감기 조심하셔야 됩니다. 지금 제일 감기가 많이 걸리는 시기라고 하더라고요. 뒤쪽 분들도 다 잘 보이거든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어, 첫 번째 곡으로 가리워진 길이라는 좀 가을에 어울리는 노래를 들려드렸는데요. 이제는 앞으로 부르면 안 될 것 같아요. 이게 추워가지고 이제 가을이 아니라 겨울이 될 것 같아서 어, 여러분에게 가리워진 길 거의 뭐 마지막으로 또 라이브로 <laughs> 들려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혹시, 혹시 물이 여기 있을까요? 물이 아까 아, 잠, 잠시만요. 물 한 번만. 아니, 아직 안 먹었어요. 아직 안 먹었어요. 네, 제가 물 한 모금만 마시고 진행해도 될까요? 네. 저희 팬분들이 물 마실 때마다 해주시는 게 있는데 한번 여러분 들어보세요. 시작! 요거를 해주십니다. 이렇게 저를 잘생겼다고 뭐 그렇게 말 많이 안 해줘도 많이 듣긴 하는데 또 여기서도 <laughs> 이렇게 또 기 안 죽게 해주시려고 또 해주시는 것 같아요. 여러분 제가 제가 좀 이따가도 이제 어, 공연하면서 물을 조금씩 더 마실 텐데 여러분도 잘생겼다 정동원 같이 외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자 이제 다음 곡 들려드릴 건데요. 다음 곡은 여러분이 같이 따라 불러주시고 또 같이 즐겨주시면 좋을 것 같은 곡입니다. 만약에라는 곡 들려드리겠습니다. 만약에 당신이 그 누구와 사랑에 빠지면 그 사람을 위해서 무엇 할 수 있나. 박수! 만약에 당신이 그 누구와 사랑에 빠지면 그 사람을 위해서 무엇 할 수 있나. 텅 빈 세상 살아가는 이유가 만약에 너라면 어떡하겠니. 사는 동안 단 한 번의 사랑이 만약에 너라면 허락하겠니. 얼마나 더 많이 외로워해야 널 끌어안고서 울어볼까. 이제는 더 이상 지친 몸조차 비워둘 맘조차 없는데 또 다른 이유로 널 못 본다면 나 살아가는 의미도 없지. 만약에 널 위해 나 죽을 수 있다면 날 받아주겠니. 텅 빈 세상 살아가는 이유가 만약에 너라면 어떡하겠니? 사는 동안 단 한 번의 사랑이 만약에 너라면 허락하겠니? 얼마나 더 많이 외로워해야 널 끌어안고서 울어볼까? 이제는 더 이상 지칠 몸조차 비워둘 맘조차 없는데 또 다른 이유로 널 못 본다면 난 살아가는 의미도 없지. 만약에 널 위해 나 죽을 수 있다면 날 받아주겠니? 만약에 널 위해 나 죽을 수 있다면 날 받아주겠니? 만약에 당신이 그 누구와 사랑에 빠지면 그 사람을 위해서 다 해줄 수 있나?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아, 이렇게 또, <laughs> 네, 이렇게 또 반응도 잘해주시고 또 박수도 많이 쳐주셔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오늘 여러분 즐거우신가요? 네, 아, 또 이렇게 여러분 우총들 일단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어, 너무 감사드리고 아, 어깨가 이렇게 올라갑니다. 네, 너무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오늘 또 놀러 와주신 우리 관객분들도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이제 저희 팬분들이 하시는 거 들으셨죠? 그걸 이제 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laughs> 감사합니다. 요거 처음에는 이제 이런 말을 할 기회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런 거 제가 이렇게 시키면 되게 부끄러워 하시는데 여기서도 굉장히 크게 들렸어요. 여러분 다시 한번 <laughs> 감사합니다. 네, 다음 곡은요, 이제 여러분들이 다 아실 만한 노래입니다. 다음 곡 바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사랑은 눈물의 씨앗 들려드리겠습니다.
사랑이 뭐냐고 물으신다면 눈물의 씨앗이라고 말하겠어요. 먼 날 당신이 나를 버리진 않겠지요. 서로가 헤어지면 모두가 괴로워서 울 테니까요. 다 같이 소리 질러! 이별이 뭐냐고 물으신다면 눈물의 씨앗이라고 대답할 테요. 먼 날 당신이 나를 버리진 않겠지요. 서로가 헤어지면 모두가 괴로워서 울 테니까요. 이별이 뭐냐고 물으신다면 눈물의 씨앗이라고 대답할 테요. 먼 날 당신이 나를 버리진 않겠지요. 서로가 헤어지면 모두가 괴로워서 울 테니까요. 울 테니까요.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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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유, <laughs> 즐거우세요? 네. 아, 여러분들이 또 좋아해 주시니까 저도 오늘 어, 속 시원하게 재밌게 공연하고 집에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제 다음 곡이 아쉽게도 오늘 준비된 마지막 곡이거든요. 그래서 <laughs> 네, 그래서 또 저희 팬분들이 오늘 많이 오셨다는 얘기를 듣고 어, 여러분들이 굉장히 듣고 싶어 하시는, 그리고 또 안 부른 지 꽤 돼가지고 좀 이 플레이리스트를 조금 바꿔봤거든요. 네. 그래서 여러분이 좋아하실 만한 노래를 마지막 곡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뭐일 것 같아요? 다 좋다고요? 한 모금만 마시면 돼요. 이게 무대 위에서 요 소리를 많이 들으려고 물을 많이 마시면 휴게소를 계속 들러야 돼요. 가면서. 그래서 딱 오늘은 반만 먹었습니다. 네. 어, 다시 한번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어, 마지막 곡으로는 누가 울어라는 곡을 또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마지막 곡 들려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가수 정동원이었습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누가 울어 들려드리겠습니다. 소리 없이 흘러내리는 눈물 같은 이슬비 누가 울어 이 한밤 잊었던 추억인가 멀리 가버린 내 사랑은 돌아올 길 없는데 비가 맺히게 그 누가 울어 울어 검은 눈을 적시나. 자, 박수 박수. 자, 박수 박수. 하염없이 흘러내리는 눈물 같은 기슭이 누가 울어 이 한밤 잊었던 상처인가. 멀리 떠나간 내 사랑은 기약조차 없는데 애가 타도록 그 누가 울어 울어 없는 눈을 적시나. 멀리 떠나간 내 사랑은 기약조차 없는데 애가 타도록 그 누가 울어 울어 없는 눈을 적시나. 없는 눈을 적시나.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가수 정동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앞으로도 방송과 무대에서 많은 활약 기대하면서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 진짜.
아.